지하철역에서 휠체어를 타던 한경덕 씨가 리프트 호출 버튼을 누르려다가 계단으로 떨어져서 숨진 사고가 있었습니다.
휠체어 리프트의 직원 호출 버튼을 누르기 위해 계단을 등집니다. 하지만 버튼을 누르기 직전에 계단 아래로 추락합니다.
보통 신길역 사건이라고 하면 저희 손해배상 소송을 얘기하는데, 이 손해배상 소송은 사실 딱 그냥 일반 민법에 따른 손해배상 소송이라고 생각을 하면 정말 그냥 간단할 수 있어요. 돌아가신 거 명확하고, 그리고 이 리프트를 쓰기 위해서 벨을 눌러야만 하는데 그 벨이 너무 계단 쪽에 가까이 붙어 있었기 때문에 사고가 날 수 있는 가능성이 너무 높았고.
만약 엘리베이터가 설치돼 있었으면 엘리베이터를 타고 편하게 이동을 하실 수 있었을 텐데, 이제 거기는 휠체어 리프트라고 이제 휠체어를 태우는 그런 리프트인데 이제 개방되어 있는 그런 것이죠. 근데 그거를 탑승하시려고 하는 과정에서, 탑승하기 위해 호출 버튼을 누르는 과정에서 계단 아래로 추락해서 사망하셨거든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이주언이고요. 사단법인 두루에서 주로 장애인권 쪽 일을 많이 하고 있는 변호사입니다.
정부 공무원들이 법률이면 당연히 그 법률을 기준으로 어떤 행정작용을 해야 되는데요.
저희는 이것이 그냥 그렇게 어떤 일종의 여러 사고 중에 하나로만 보면 안 된다. 이것이 왜 리프트가 왜 여기 설치되어 있었는가, 승강기가 설치되어 있어야 되는데 이것이 장애인 차별금지법상 차별 금지 의무를 위반했고, 법원은 이거를 왜 이렇게 좀 복잡하게 풀어나가려고 하지라고 재판부가 사실 의아해 하실 경우도 있었는데, 이 장애인 차별 문제를 보고 장애인 차별금지법상 위반이라는 거를 저희는 되게 확인받는 거에 의미를 지금 두고 있고요. 지금 소송을 하니까 사실 이 서울교통공사에서 또 막 부랴부랴 뭔가를 계속 액션을 취했거든요. 예전보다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지금 이렇게 공사를 착수하기도 했고요. 이제 뭐 설계 용역 계약을 체결해가지고 뭐 설계 들어가고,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사실은 되는 걸 지금까지 안 했던 거잖아요. 제가 하는 일이 사실은 아마도 크게 성과가 나는 일이 아닐 수도 있고, 성과가 나도 그것이 나에게 직접적으로 뭐 돌아오거나 이런 일이 아닐 가능성이 높지만, 그런 조금 조금의 개선을 제가 보고 있다는 것 자체로 일단은 굉장히 저는 좋은 것 같고, 그걸 보려면 제가 조금 조금씩은 뭔가를 계속 해야 되더라고요.